어느 늦은 가을밤, 서울에서 부산으로 향하는 오래된 고속도로 위. 그 당시 나는 바쁜 회사 생활 속에서 잠시나마 해방감을 느끼고자 주말을 틈타 부산으로 여행을 가던 중이었다. 주말을 이용한 여행이기에 출발이 늦어져 밤길을 홀로 운전하게 되었다. 새벽 한 시가 넘은 시각, 주변을 둘러보니 차도 드문드문 지나칠 뿐이었다. 차창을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가 고요한 도로를 더욱 쓸쓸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한참을 달리던 중 한참 동안 세차한 이력이 있는데 차의 라디오가 갑자기 혼자 켜졌다. 평소 즐겨 듣던 채널이 아닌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주파수에서 웬 노이즈가 흘러나왔다. 순간 소름이 돋았다. 라디오를 끄려 했지만 볼륨은 점점 커질 뿐이었다. 결국 라디오의 전원 버튼을 몇 번이고 눌러 꺼버렸다. 기분이 찜찜했지만 아무 일도 아니라고 스스로를 달래며 계속 운전했다. 바로 그때 멀리서 무언가 사람 형상이 보였다. 차가운 빗물에 젖은 듯한 여자 가갓길에 멈춰서 있었다. 너무 어두웠기에 잘 보이지 않았고 빗줄기 때문인지 약간 흐릿하게 보였다. 순간 그녀가 손짓하는 모습이 보였다. 흔히 들리던 히치하이커 괴담이 떠올랐다. 그녀를 지나쳐갈지 아니면 잠시 멈춰 도움을 줘야 할지 망설여졌다. 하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에 발을 더 세게 밟아 그녀를 지나쳐갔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의 등 뒤로 한기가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백미러를 보니 아무도 없었지만 차 안에 다른 누군가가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그리고 갑자기 차 안에서 벌레 소리 같은 작은 속삭임이 들려왔다. 외면하지 마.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상황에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불안을 견디다 못해 한쪽 어깨를 돌아보았지만 시트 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 상황을 어떻게든 떨쳐내려 다시 앞을 보며 운전에 집중했다. 그러나 그 순간 차의 헤드라이트가 문제를 일으켰다. 밝기가 점점 약해져 어두운 도로가 거의 보이지 않게 됐다. 결국 갓길에 차를 멈추고 후두르르 떨어지는 손으로 랜턴을 찾았다. 차 밖의 차가운 비는 이미 옷을 흠뻑 적셨고 짙은 안개 때문에 주변은 더 암울하게 느껴졌다. 차량 앞부분을 비추며 헤드라이트를 살피는데 불길한 기분이 계속해서 나를 감쌌다. 그 순간 등 뒤에서 또다시 소리가 났다. 멀리 가는 길. 조심해. 놀라서 돌아보았을 때 도로 위에 혼자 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심장이 요동치고 주변 상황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도망치듯 다시 차에 타서 문을 걸어 잠그고 엔진을 켰다. 라디오에서 이제는 다른 채널로 별안간 전환되더니 낮고 기이한 음악이 흘러나왔다. 나는 모든 악몽이 끝나기를 바라며 다시 차를 몰기 시작했다. 그리고 출발한 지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지나쳐왔던 여자가 다시 보였다. 그러나 이번에는 실루엣조차 흐릿하고 안개 속에서 잠깐 보이다 사라졌다. 차 안의 온도가 뚝 떨어졌고 곧이어 모든 것이 조용해졌다.
그렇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고속도로를 나와 목적지에 도착했다. 하지만 지금도 가끔 차 안에 그 목소리가 맴도는 듯한 느낌을 받곤 한다. 그날의 괴상한 경험은 여전히 이미지의 수수께끼로 남아있으며 고속도로를 달릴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진다. 이후 나는 그 도로를 밤에 홀로 운전하지 않기로 다짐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고속도로 괴담의 이름을 하나 더 보태게 되었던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번잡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어 자취할 곳을 찾던 중 도심에서 약간 벗어난 에버그린 아파트라는 곳을 알게 되었다. 겉보기에는 꽤나 낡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위치 또한 괜찮아 계약을 결심했다. 이사 당일 나는 설렘 반 걱정 반의 기분으로 박스를 옮겼다. 아파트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졌지만 그 속에는 묘한 매력이 있었다. 복도는 좁고 어두웠으며 이웃 주민들을 거의 마주칠 수 없었다. 대부분의 문이 닫혀 있었고 간혹 열려있는 문에서도 인기척을 느끼기 어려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새 생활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떠 있었다. 그러나 첫날 밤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자정 무렵이 되자 벽 너머에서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티비나 라디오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너무나도 음울하고 이질적이었다. 나는 담요를 더 세게 움켜쥐고 소리가 멈추기를 기다렸다. 이튿날 아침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옆집을 찾아가 벨을 눌렀으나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문은 살며시 열려 있었지만 안쪽은 깜깜했다. 나는 겨우 문틈 사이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지만 아무런 응답도 돌아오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엘리베이터에서 또 다른 주민을 만났다. 그는 앙상한 몸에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었고 나를 보더니 피곤한 미소를 지었다. 나는 궁금한 것을 참지 못하고 혹시 밤마다 이상한 소리를 들으신 적 있으세요? 라고 물었다. 그는 잠시 주저하더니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자주 있는 일이에요. 라는 짧은 대답을 남기고는 엘리베이터를 내렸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다양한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밤에 현관문을 열면 복도에 아무도 없는데 누군가가 지나간 듯한 바람이 불었고 때때로 내 방의 불이 스스로 꺼지거나 켜지곤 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것은 나에게로 걸려왔던 알 수 없는 전화였다. 상대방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숨소리만이 길게 이어졌다. 전화를 끊고도 한참 동안 오싹함에 몸을 떨었다. 나는 이 모든 이상한 현상들이 이 아파트와 연관되어 있다는 의심이 들었다. 그래서 좀 더 깊이 알아보기로 결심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서 기록을 살펴봐달라고 요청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특별한 건 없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관리인의 얼굴은 어딘가 불편해 보였다. 나는 그가 뭔가 숨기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결국 아파트 주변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동네의 작은 찻집에서 할머니 한 분이 이 아파트의 과거를 이야기해 주었다. 수십 년 전 이곳은 무당들이 지내던 곳이라 했다.
그들은 영적인 존재들과 교감하며 다양한 의식을 치렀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그들 중 한 명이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그 무당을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했다. 그리고 그 무당이 살았던 곳이 바로 지금의 에버그린 아파트 자리라고 하였다. 당시 그 무당은 스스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고 그 이후로 그 영혼이 아파트를 배회하며 사람들에게 이상한 환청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나는 아파트로 돌아가는 길이 무척 두려웠다. 과연 내가 이곳에서 무사히 지낼 수 있을지 아니면 그 무당의 저주가 나에게도 미칠 것인지 불안감이 엄습했다. 하지만 또 다른 진실을 알게 된 것은 바로 그날 밤이었다. 다시금 들려오는 중얼거림에 잠에서 깬 나는 소리의 방향을 쫓아가 보았다. 소리는 내 벽장 속에서 나고 있었다. 나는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그곳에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있었고 사진 속에는 내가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던 그 남자가 있었다. 사진 뒤에는 작은 글씨로 그가 돌아왔다라고 적혀 있었다. 그제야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기분이었다. 그 남자는 단순한 이웃이 아니었으며 이 아파트에 깃든 저주의 일부였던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다. 아침이 되자마자 짐을 꾸리고 아파트를 떠났다. 이후로 나는 에버그린 아파트에 대해 들어본 일이 없다. 다만 인터넷을 통해 가끔 그곳에 관한 이야기가 다시 떠오르곤 한다. 나는 그 이야기를 읽고 그날 밤의 오싹함을 다시 느끼곤 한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환상인지 알 수 없지만 누군가는 여전히 그곳에서 낮은 목소리를 듣고 있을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의 한 젊은 여성이 이사를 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지연이었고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한 편이었습니다. 집은 작은 정원이 딸린 단독 주택이었고 그녀는 이곳에서 새롭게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친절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그녀와 거리를 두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이사온 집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면 사람들은 말을 얼버무리며 화제를 돌리곤 했습니다. 지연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정착하기 위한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이상한 소리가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먼 곳에서 들려오는 발걸음 소리와 부엌에서 나는 것을 닮은 그릇 부딪는 소리, 듣기만 해도 서늘한 웃음소리 등이 그녀를 잠 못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것이 적응 과정의 일환이라 여겼지만 날이 갈수록 소리는 점점 더 크게, 더 명확하게 들렸습니다. 하루는 호기심 가득한 이웃집 소녀가 지연이 집에 놀러와 채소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소녀는 집을 둘러보더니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지연에게 물었습니다.
아줌마는 밤에 안 무서워요? 그 질문에 당황한 지현은 애써 미소 지으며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현은 점점 소리에 예민해졌습니다. 어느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다가 무심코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선 설거지가 덜 된 그릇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날 부엌에 들어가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소름이 돋았고 서둘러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도 이상한 일들은 계속되었습니다. 정원에서 홀로 자라는 것 같던 나무가 어느 날은 이상한 모양으로 가지를 뻗고 있기도 했고 마치 그림자처럼 그녀를 따라다니는 무언가의 존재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지연은 점점 지쳐갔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의 노인은 그녀를 만나자마자 사무치게 한숨을 쉬더니 그 집에 대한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집에서 예전에는 마을의 정신병자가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며 그의 집에서 끊임없는 소음과 불길한 일이 일어났고 끝내는 어느 날 감쪽같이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 집은 저주받았다는 소문이 돌았고 아무도 들어가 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지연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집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지하실에서 오래된 일기와 함께 수상한 주문서가 발견되었고 무언가를 막기 위한 바리케이드처럼 보이는 구조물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날 밤 지현과 마을 사람들은 함께 집에 모여 그들을 괴롭히던 정체불명의 존재를 쫓아내기 위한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 이후로 소리와 이상한 일들은 사라졌고 집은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바람이 거세게 부는 밤이면 지연은 그날 들었던 웃음소리가 어렴풋이 들리는 것만 같았습니다.